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의 은혜 주시고 말씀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하며 전 세계에서 이곳에 예배하러 오게 도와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양할게요. 주의 율례가 말씀이 나의 노래가 찬양이 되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오십사 절 말씀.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십자가 믿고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아멘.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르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르리. 내 주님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굴비왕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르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을 영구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 영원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바라리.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믿는 마음으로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바라리. 늘 두려움이 변하여 내 힘이 되었고 찬양을 열심하여 내 고난 되었네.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바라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눈의 맘을 아시고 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바라리. 주만 맺은 언약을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마귀까지도 멸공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믿는 나라 내 짐을 두렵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면하여 내게 되었고 나를 다시 변하여 늘 보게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몸을 바른 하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가 맺은 언약을 무분별하시니 그 맘을 간구하시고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멘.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할머니는 사랑이가 찬양 안 하면 되게 섭섭한가 봐. 사랑이 찬양했다고 그냥 너무 기분 좋아하셔요. 응? 사랑이 찬양했어? 저희 말 못하는 짐승도 응? 찬양한다고 열심히 찬양하잖아요. 에휴, 우리 예수님께 기도해가지고 사랑이 천국 들어가면 좋겠는데. 자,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솔로몬의 성전을 건축하다 오 장 했고요. 그죠? 육 장 성, 솔로몬의 성전, 성전을 건축하다 일 절에서 십삼 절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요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이월 곧 이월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전은 장이 육십 규빗이요 광이 이십 규빗이요 고가 삼십 규빗이며 전의 성소 앞 낭실의 장은 전의 광과 같이 이십 규빗이요 그 광은 전 앞에서부터 십 규빗이며 전을 위하여 붙박이 교창을 내고 또 전의 벽 곧 성소의 지성소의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으니 하층 다락의 광은 다섯 규빗이요 중층 다락의 광은 여섯 규빗이요 제삼 층 다락의 광은 일곱 규빗이라. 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턱을 내어 골방 들, 들보들로 전의 벽에 박히지 않게 하였으며 이 전은 건축할 때에 돌을 뜨는 곳에서 치석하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에 전속에서는 방망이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중층 골방의 문은 전 오른편에 있는데 나사 모양 사닥다리로 말미암아 하층에서 중층에 오르고 중층에서 제삼 층에 오르게 하였더라. 전의 건축이 마치니라. 그 전은 백향목 서까래와 널판으로 덮었고 또 온 전으로 돌아가며 고가 다섯 규빗 되는 다락방을 건축하되 백향목 들보로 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네가 이제 이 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나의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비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아멘. 은총아, 은혜야, 예은아, 성전은 뭐로 건축하는 거죠? 성전은 하나님이 임하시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라고 그러죠? 어디든지 다 계세요. 하나님이 안 계시는 곳이 없어요. 하나님은 모든 곳에 다 계십니다. 아까 우리가 밥 먹으러 갔다가 오면서 요한복음 일 장 들으면서 왔잖아요. 근데 성령께서 나다나엘이 그 무화과 나무에 있을 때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 봤다. 따라해볼까요? 내가 너 니고데모, 아 나다나엘 <laughs> 나다나엘 봤다.
내가 이거 나는
그 말씀이 성령께서 탁 가슴에 딱 붙는데, 그렇지, 예수님이 다 보고 계시지. 무소부지. 예수님이 안 계신 곳이 없고 나를 다 보, 내 형평 사정을, 내 모습을, 내 마음을, 중심을 주님이 다 보고 계신다. 얼마나 이것만큼 위로가 되는 게 어디 있어요. 이제 눈이 많이 왔어요. 연휴 가운데 이제 공, 공, 어, 건축비를 어? 연휴에 좀 모아서 상환하려고 어, 마음을 먹었지만 이상하게 경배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선교하려고 하는 꿈이 부풀어 있어서 이게 일이 막 이 카페 광고 하, 한 번도 안 했어요. 카페 광고 하고 싶지도 않고 오라고 막 어? 커피랑 빵 사 먹으라 광고 하고 싶지도 않고 온통 마음이 경배하고 찬양하고 입당 감사예배 드리고 경배하고 찬양하고 예배 드리는 그 꿈에 막 죽은 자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려낼 수 있는 그 능력이 일어나서 큰 부흥을 꿈꾸는 그런 마음으로 가득했어요. 그런데 아직 <laughs> 공사가 다 끝나지 않아가지고 이제 장애인 시설 카페트도 난인으로 깔아야 되고 장애인 음? 이렇게 유도 블록도 깔아야 되고 철로 용접해가지고 또 그렇게 응? 난간대도 앞뒤로 해야 되고 출입구도 일 점 오 미터 더 콘크리트로 또 돌도 깔아야 되고 할 일이 너무 많단 말이야. 근데 또 건축비 달라고 벌써부터 또 전화가 오는 거야.
마음의 염려와 근심이 이제 가득 차고 마음이 또 어두워지기 시작하는 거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내가 원치 않은 염려와 근심과 고통이 또 시작되는 거야. 그래서 마음이 너무 무겁고 너무 괴로웠어요. 그리고 한 번도 손님한테 이렇게 내 아빠가 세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없어요? 있었나? 손님한테? 응?
아, 손님한테.
손님한테 이렇게 세게 아니. 오늘 손님이 커피를, 아니 뭐지? 할머니가 애기를 막 저 말해서 막 식사 손님도 있는데 막 놀이터처럼 뛰길래 매너가 없습니다. 매너가 없다. 여기가 무슨 놀이터인가? 그것도 계속 내가 상처를 들은 것 같아가지고 너무 마음이 미안한 거야. 틀린 말은 아니지만 내가 염려와 근심이 마음이 어두워진 상태에서 은혜가 없으니까 그냥 눈에 보이는 손님한테 막 내가 상처를 주는 말했어. 너무 죄송하더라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저녁에 이제 밥을 먹고 돌아오는 가운데 요한복음을 우리가 차에서 통독을 하면서 왔는데 나다네. 아, 성령께서 그걸 다 보시고, 예수님 그걸 다 보시고 네가 무화과 나무 있을 때 예수님이 내가 너 봤다. 따라할까요? 내가 너를 보았다. 그 한마디 말씀이 가슴에 딱 달라붙으면서 위로가 되고 치료가 되고 회복이 됐어요. 그래서 내가 너무 감사해서 내가 옆에 있는 어머니 전사님 손을 잡아다가 어? 입을 맞추고 엄마가 너무 좋은 거야. 우리 어머니는 내가 염려가 있으나 근심이 있으나 항상 어머니는 기도하시고 말씀 안에 거하시면서 항상 자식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때문에 항상 큰 영적인 백향목 같아요, 저한테는. 근데 그 성령께서 말씀이 아, 내가 너를 봤다. 주님이 우리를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물질이 없는 것도 아시고 준공을 위해서 수천만 원이 필요한 것도 아시고 공사대금을 다 상환하기 위해서 십육억, 십오억 대출을 받아야 하는 것도 아시고 뭐 하나 내가 준비해도 되는 건 아무도 없고 주님이 보시고 주님이 홍해를 갈르듯이 갈라 열어주셔야지 우리 갈 수 있어요. 근데 너무 너무 힘이 나, 힘이 났어요. 네가 무화과 나무 있을 때 내가 봤다, 봤다. 계속 성령께서 내가 이래 너를 다 보고 있어. 왜 염려하고 왜 근심하고 있니? 내가 너를 보고 있어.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마. 내가 너를 보고 있어. 네가 물질이 없는 것도 알고 네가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도 알고 네 마음에 은혜가 없이 어두운 가운데 고통받고 있는 것도 내가 다 보고 알고 있어.
주님이 나를 보시고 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위로가 되고 힘이 됩니까? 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성전 건축이요. 이 성전은 뭐요? 나를 보시고 아시는 이 예수님을 마음에 모실 수 있는, 내 마음은 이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성전입니다. 자리예요. 내 마음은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자리라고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이 항상 범죄하고 죄짓지만 십자가로 회개, 메타노이오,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려고 매일 힘쓰고 죄와 싸워서 승리하려고 힘쓰고 또 회개하고 말씀을 통해서 성령으로 돌아가고 돌아가고 그렇게 경건의 힘을 써야 됩니다. 솔로몬의 성전 건축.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이집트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이 지나고 솔로몬이 왕이 된 지 사 년째가 되는 해 이월 달에 성전 건축 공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성전 규모는 길이가 이십칠 미터. 아유, 우리, 우리 본관이 몇 미터예요? 이십팔 미터예요. 우리가 더 크네, 길이는. <laughs> 우리가 지금 아빠가 저 지금 본관 지었잖아. 하나님 지으셨는데 그게 이십팔 미터인데 솔로몬의 성전은 이십칠 미터, 폭이 구 미터. 아, 우리는, 우리는 폭이 몇 미터? 십삼 미터. 그 안에 기둥과 기둥, 큰 기둥은 구 미터. 그 기둥 똑같대. 그러니까 비슷한 거야. 솔로몬 성전하고 우리가 조금 더 큰데 이 분위기상. 근데 높이가 몇 배야? 십삼 점 오 미터. 우리가 이, 이 층이 구 미터고 일 층이 한 사 미터니까 사, 구, 십삼 미터. 비슷하네. 일, 이 층 뻥 뚫어놓은 그, 그, 그 크기야. 솔로몬 성전이. 이해가 빠르지? 높이가 십삼 점 오 미터, 길이가 이십칠 미터, 폭이 구 미터. 우리가 지금 지은 본관만 한 거야. 우리가 더 크지? 일, 이 층 그 벽만 뚫어버리면은, 그죠 어머니? 높이가 십삼 점 오 미터 되는 큰 성전이지. 얼마나 큰 집을 지은지 알겠지? 그리고 우리는 육성, 우리나라 소나무로 지었지만은 여기는 뭘로 지었어? 백향목, 잣나무, 뭐 황금으로 막 지었어. 보세요. 그래가지고 길이가 이십칠 미터, 그 다음에 폭이 구 미터, 높이가 십삼 점 오 미터. 성전 앞에 현관 폭은 구 미터이고, 와, 그 길이는 사 점 오 미터였습니다. 그리고 성전 벽에는 바깥이 안쪽보다 좁은 환기창들이 들을 내었고 성전 옆면에 뒷면에 붙여서 삼 층 별관을 지었습니다. 별관 일 층에 있는 방의 폭은 약 이 점 삼 미터, 이 층 방의 폭은 이 점 칠 미터, 삼 층 방의 폭은 약 삼 점 이 미터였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여기 카페방 요거보다 좀 작아. 요걸 별관이라고 불러. 요거보다 좀 작게 지은 거지.
그리고 어, 별관의 들보가 성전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턱에 얹힐 수 있도록 성전 외벽을 층이 지도록 쌓았습니다.
아니야, 이 장이야. 일 장인가?
이 성전을 건축할 때에는 채석장에서 완전히 다듬은 돌을 사용했기 때문에 건축하는 동안에 망치나 도끼나 철 연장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다. 별관 일 층의 출입문은 성전 남쪽으로 만들어졌으며 거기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나사 모양의 층계를 만들고 또 이 층에서 삼 층으로 올라가는 층계를 만들었습니다. 은총아, 은혜연아, 우리 한옥이 열한 채 중에서 정남향에 있는 집이 몇 관이지? 여기 지금 이 성전이 남향에다 지었다 했잖아. 출입문이 남향. 우리 한옥 열한 채 중에서 남향 집이 어디지? 딱 한, 딱 하나가 있어.
오관, 오관.
맞아요. 이양 오관이 정남향이야. 우리 태초교회가 정남향이야. 해가 여기서 떠가지고 이렇게 지잖아. 오전에서 열두 시 딱 산에, 그 다음에 오후에 저기.
남쪽 방향이야.
왜 남쪽에 짓냐면은 아침에 해가 떠서 저녁에 질 때까지 해가 깊숙이 집 안에 들어와야 돼.
남쪽에 진다.
그죠? 빛이 들어야 된다고. 겨울엔 따뜻하고. 그죠?
세상에 그렇게 차가.
그래서 한옥 열한 채 중에서 정남향 이양 오관이, 우리 할머니 그랬잖아. 이 겨울인데도 그 통유리를 통해서 빛이 들어오니까 제일 뜨겁고 막 방바닥이 뜨겁다고. 그지? 집은 정남향에 지어야 되는 거예요. 이 성전도 남향에 어, 출입문을 내었습니다. 팔 절 별관 일 층의 출입문은 성전 남쪽으로 만들었으며 거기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나사 모양의 층계를 만들고 또 이 층에서 삼 층으로 올라가는 층계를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솔로몬은 성전 외부 공사를 마치고 서까래와 백향목으로, 야, 서까래, 한옥에 쓰는 서까래도 있었네. 서까래. 서까래와 백향목으로 지붕을 만들어 덮었습니다. 야, 이거 한옥 아니야? 꼭 분위기가 한옥 같은데? 대들보도 나오고 서까래도 나오고 백향목도 나오고 그렇게 지붕을 만들었대. 이 지붕에, 은총아, 은혜야, 저 쭉쭉 저 저게 서까래라고 그래. 서까래. 서까래. 큰 게 대들보라고. 창방장의 돌이. 그지? 이렇게 돼 있어. 자, 한옥이랑 비슷하네, 그지? 너무 정감 있어요. 솔로몬 성전. 이렇게 해서 솔로몬은 성전 외부 공사를 마치고 서까래와 백향목으로 지붕을 만들어 덮었습니다. 그리고 그 삼 층 별관의 들보는 백향목으로 만들었으며 각 방의 높이는 약 이 점 삼 미터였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는 성전을 건축하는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따라가요. 하나님은 말씀하신다.
하나님.
그래서 내가 어저께 같이 예배드릴 때 말씀하시는 하나님, 성경을 보라고 통독도 하고 묵상도 하고 연구도 하고. 그럴 때 우리 봐봐, 성경 말씀 들을 때 딱 성령께서 나다네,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내가 너를 보았느니라. 딱 보았느니라. 그 말씀이 딱 마음에 붙는데 이렇게 레마로 성령이 조명하심으로 말씀의 성령이 내 가슴에 올 때 그때 회개도 나타나고 치료도 나타나고 회복도 나타나고 믿음도 응애하고 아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 탄생을 하는 거예요. 그때 여호와께서는 성전을 건축하는 솔로몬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만일 내 명령에 순종하고 나의 모든 법과 규정을 지키면 내가 너희 아버지 다윗 왕에게 약속한 것을 이행할 것이다. 따라가요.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말씀의 약속을 믿고 지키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주시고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신다. 그 말씀을 알아야 돼요? 몰라야 돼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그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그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를 성령으로 조명, 감동, 역사, 그 은혜를 받아야 돼요. 그럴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지키고 이행하고 따라갈 수가 있는 거예요. 너무너무 중요해요. 예수님이 지금 솔로몬에게 말씀하시는 이 하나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동일하게 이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네가 만일 내 명령에 순종하고 순종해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라. 성경 말씀 순종해라. 나의 모든 법과 규정을 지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처녀가 자기 정죄를 지키듯 지켜라. 군인 파수꾼이 자기 부대원들의 생명을 지키듯이 철저하게 지켜라. 그렇게 지키면 내가 너희 아버지 다윗 왕에게 약속한 것을 이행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살 것이며 백성 가운데 살 것이며 그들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솔로몬은 성전 외부 공사를 마친 다음에 몇 절, 우리 몇 절까지 읽었지? 십삼 절까지. 예, 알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살 것이고 그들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전제 조건이 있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살면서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면 하나님도 우리를 떠나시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지키는 자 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가운데 거하며 살고 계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 가운데 사시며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성령으로 조명해 주시고 모든 알레데이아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경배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며 선교하기를 꿈꾸고 소망하오니 하나님, 주님의 뜻대로 우리에게 대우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